고기.
달새, 나 꽃모자 하나 좀 빌려줘.
이거 쓰세요.
이거 여기서 하나만 더 있으면 꽃모자인데?
이,
어?
이거를, 이거 꽃을 바닥에 버려둔 거야.
떴어?
일부러 버려둔 거야. 이거는 저걸로 정신력 채우는 것보다 꽃을 주우러 떠돌아다니는 게 더 좋아요.
응. 아, 꽃 아까 하나 여기 넣어놨는데.
응?
아까 빼놔야겠다, 그러면.
제가 빼놨어요.
오. 이쪽에 있는 꽃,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일, 여러 개로 해놓은 거겠네, 그럼 이것도?
그쵸.
음.
난 또 돌을 캐러.
또 너를 때려.
개 좋다. 나 이제 뭐 해야지? 돌이 너무 위에 있었는데? 거기를 다시 갔다 와야겠다.
나는 트리가드, 아, 지금 잡아둘까?
음식 좀,
응?
어우, 가장 큰 거네, 트리가드. 잠대 오래 걸릴 텐데.
아, 똥 가지러 가봐야겠다.
아, 맞아. 똥 좀 가져와요. 아, 근데 이제 겨울이라 농사 못 지을 텐데.
발전,
아니야, 필요해.
나무, 나무 캐 좀, 나무 좀 캐갈까요?
미리, 미리 주워두면 좋지.
발전기.
나무 좀 캐갈까요?
그래요?
그래도 되고.
파란.
뭐라고요?
이거, 이거 캤다가, 에?
지금 뭐라 그랬어요?
파란이라 했는데요?
파랑이 뭐예요?
짜잔! 이런 거.
아,
짜잔.
따란.
짜잔!
무슨 랄 이렇게 들어가지고 얘가 왜 이러지?
<laughs> 저 한 시까지, 어? 아.
어머니.
엄크 오지.
어머니.
어머니.
그죠, 뭐, 오늘 엄크가 많네. 아까 합방하는데 바나나 또 엄크가 <laughs> 끝났음.
<laughs>
빡.
엄마, 나 한 시까지 안 할 건데.
여기도 저기도 엄크야 다.
왜 자꾸 한 시까지 하라 그러지?
뭐를요?
엄마가 방송 시간 정해주시는 거야?
네.
음, 슬프다.
말이 좋아. 방송 시간이지. 어른이 볼 땐 그냥 노는 거야.
어?
정신없이. 물론 놀고 있기도 하지.
아니야요.
이거 뭐지? 좀 나무에 표정 달려있고 이런데.
아, 그 생목, 생목.
때려도 돼요?
트리버드, 아, 그거 캐지 마요.
왜요?
그 근처에 아마 악마꽃이 나올 거예요.
악마꽃.
가만두면. 안 캐는 게 좋을 듯.
봄달 셋,
아, 때리고 싶다. 아, 왜, 왜, 왜 저렇게 때리고 싶- 싶게 생겼지?
봄달새님 오늘 봄달 셋다운제 몇 시까지예요? 그래서.
한 시라고 생각 듭니다. 아니, 뭐 오 분 남았네. 뭐 한 시까지 뭐, 배째, 배째. 아니, 아니.
<laughs>
그치? <laughs>
아유, 정말.
셧다운제.
봄달 셧다운. 셋다운제. 어, 꽉 찼네.
어, 여기 생각보다 살만한데? 아닌가? 베리,
어, 새끼 비팔로 나왔어. 와.
여기 위에 토끼,
발정기가 지나면 이제 새끼들이 생겨요.
헐.
위에 토끼 두 마리 잡혔어요.
겁나 못생겼네.
걔들이 또 커, 걔들이 또 커져가지고 또 왕복하려고 되고 다시 또 낳고 무한 반복입니다.
어, 잡혔다.
아, 겨울 오면 죽지 않겠지?
집 기준에서 오른쪽으로 가본 사람 있어요?
어디서요?
집 기준으로 오른쪽.
네.
응.
아, 여기 누가 불 질러놨네?
음, 그거 아까 내가 질러놨어요.
뭐하지?
기어 찾아야 되는데, 기어. 고기 너무 아깝다.
뭐하지?
어디 저 따라올래요?
네.
날 집에 감.
집 기준 오른쪽에 제가 엄청 구석까지 지금 왔는데
코끼리?
그래?
없네? 기어. 밑으로 한번 가보자.
그러면 달새님 집에 있죠?
네.
어, 이거 코끼리 흔적 아닌가? Walk to grass?
네, 맞아요.
그거 파면서
코끼리일 수도 있고 다른 걸 수도 있어요. 이상한 막 미친 양일 수도 있고.
그런 것도 있어?
어, 굶지마 확장팩에는 막 이제 하운드 킹도 있고 여기에는 미친 양 같은 거 있어.
어.
많이 생겼구나.
지가 계속 꾸준해? 엄청.
하운드 이빨. 똥, 똥을 연료로 그냥 쓰면 되나요, 여러분?
네, 똥 연료로 써도 되죠.
알겠습니다. 불, 불 좀 피겠습니다. 예.
아, 근데 똥은 좀 아깝고 그 나무 해가지고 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아.
나무.
이미 폈나봐.
아.
아, 이미 봤어.
하나만 넣었어, 하나만.
<laughs>
똥 하나만 넣었어, 그래서.
네, 봤어, 봤어 이미.
됐나?
나무.
가지요? 달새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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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무덤 파면 기어가 낮은 확률로 나와?
어, 근데 이미 내가 다 훑었는데 안 나왔어.
여기 무덤 좀 캐면 되겠.
가요, 가요.
쫓아가야겠다.
일단 나 집 좀 갔다가 와야겠다.
가요, 가요.
가요, 가요.
템창 좀 비우고 와야.
가요요.
<clears throat>
빰빰빰빰빰, 빠밤빰빰빰.
토끼 잡혔다.
아까 저기도 두 마리 잡혔, 잡혔었는데. 촤.
나도 오늘
네?
어디로 가지? 여기로 가볼까?
같이 가요.
따라와요.
응? 응?
아, 되게,
으차.
우와.
다들 투구를 꽃모자 쓰고 있네. <laughs> 꽃모자 효율이 별론데.
<laughs> 이거밖에 몰라.
<laughs>
투구가 제가 쓰, 제가 쓴 거 이거를 가능하면 끼려고 하세요. 평소에. 급사 안함.
뭔데요?
이거 갑바, 갑옷 같은 거예요. 갑옷. 데미지를 엄청 줄여줘요. 데미지.
음.
꽃, 꽃순이, 꽃돌이.
어디 보자.
어?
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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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어? 어?
아,
설마.
<laughs>
님들 설마.
어, 아하하, 아휴.
안 돼요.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아, 아예 불 필 수 없다. 아, 큰일 났다.
나 제 손 까닥하는 거에 지금 다 죽을 수 있겠네요.
제발. 같이 다녀요.
다 캐야겠다, 뭐라도. 어, 아싸.
여기 막힌 길이다. 막힌 길.
저 횃불 하나 들 수 있습니다, 예.
어.
좋아요.
저도 만들고 싶습니다.
좋아요. 집에 나올 때 음, 템 좀 어느 정도는 캐고 와요.
다 상하겠다.
뭔가를 만들 수 있을 정도는 챙겨놔야지.
음, 부족하구만.
<laughs> 만들고 싶습니다.
Very very.
아, 나 좀 캐게 좀 봐주, 나 하나도 안 주고 난
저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달새.
아! 꺼졌다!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면서 다 가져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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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어디요?
한 명 쪼그라들었어요.
어, 됐다.
어, 어, 불, 불났어, 불났어. 예, 예, 살았어, 살았어.
당근이다.
살았어, 살았어. 우리 살았어.
아휴.
여기서 이제 흩어져서 그 이상한 기계 말처럼 생긴 걸 찾아야 돼요.
어? 그거 저 위에 있는데?
왜요?
어?
있다고?
어, 한 명 가봐요. 제가 따라가 줄게요. 그거를 빨리 찾아서 빨리 잡을수록 좋아요. 기어가 나오기 때문에. 어디에요? 다른 거 걸-, 걸리지 말고 그냥 쭉 가봐요.
예, 예, 예. 아까 뭐 이상한 거 있었어.
선생님 따라와요.
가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저 여기 정신력 많아서 이거 좀 파야겠다. 무덤이네. 아, 이 부활지도 있네.
우와.
잠깐만요. 달새님, 요거 해가지고 돼지 머리 좀 부숴줘요. 저 이거 하고 있을 테니까. 다 부숴줘요, 그거.
음, 다들 열심히 하는구만.
돼지. 머리.
저 말투는 마치, 아, 나 빼고 다들 열심히 하는구만.
구우셔야죠.
<laughs>
<laughs> 어, 부장님, 한부장님.
훌륭해, 훌륭해. 삽, 삽, 삽이, 삽이 없어서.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이거 하면 정신력 떨어져가지고 정신력 관리 좀 할 줄 아는
어이.
피그 스킨?
사람이 하는 게 좋아요.
그 피그 스킨 여기 있는 거 일단 다 주스면 되는 거야, 그러면?
피그스킨요? 네, 다 주워야죠.
응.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주울게요. 나머지 인벤 없으면. 자, 이제 걔 안내해줘요.
아, 예, 일단 죽긴 주셨습니다.
거기, 거기, 거기.
예.
거기 안내, 안내.
정신력 올라, 어, 비 온다.
아.
아, 또 번개 맞을 것 같다.
비온데.
비 온다. <laughs>
여보가 집에서 멀리 떨어져. 다 탄다.
형, 집에는 피레, 피레침 놨어.
아, 오케이, 오케이.
비 온다. 비 온다. 저 배고파요.
어, 일로 와요. 당근 줄게요. 버려놨어요, 오는 길에.
집에 요리 다 해놨죠?
네, 엄마.
집이랑 너무 멀어, 근데, 인간적으로.
오케이. 어, 잠깐만, 거미 잡고 가야겠다. 거미 놈들.
오!
와, 할머니 세다.
똑같아요. 어, 그거는 깨지 마시고.
뭐지? 여기 있을수록 점점 무쓸모 되는 것 같은데?
저 따라와봐요. 일단 싸워야 됨. 한 명 제대로 가고 있어요? 여기 맞아요?
응? 어, 여기, 여기서 본 거 같은데?
<laughs> 그게 위치가 딱 있는데 특이한, 특이한 바닥에 있어요, 애들이.
네모, 네모.
아, 네모난 거. 엠 눌러, 엠 눌러봐요, 엠. 엠 누르면 딱 나올 거야.
예.
뭐요?
잘못 봤나?
<laughs> 잘못 봤나?
혹시 설마, 아,
형님, 돌아가죠, 저희. 퇴근합시다. 아, 이 근처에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추추추추.
아까 본 거 같은데?
응, 뭐지? 뜬금 나무 캐시네?
음. 뭐라도 해야죠.
어, 봤었는데, 그거.
<laughs>
지- 왜, 왜, 없지?
일단 묘덤, 무덤 다 팠으니까 귀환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면 따라와봐요. 우리 이렇게 된 거 코끼리라도 한 마리 잡고 가죠.
예.
오케이. 발자국 따라가요.
코끼리 발자국?
음, 따라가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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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보인다. 없어서.
음.
안 보여. 헐, 잃어버렸어. 코끼리 발자국.
이런 거 새까만 점? 바닥에?
음. 동그란 거.
아, distinguishable. 없어졌네?
음.
아들, 딸들, 밥은 먹고 다니니?
<laughs> 엄마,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laughs> 둘이 집에 가세요. 저 좀 더 이따 갈 테니까 둘이 먼저 집에 가요. 아, 이것 좀 가져가줘요. 인벤 남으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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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돼지킹한테 바치면 되는 거거든요. 이거랑
헐.
저 하나, 저,
달새님 이거 이것도 들어야 될 거야.
다 안
이거
저 안,
들려져.
아까 먹었죠?
저도.
달새야, 이거 들어봐봐. 안 들려져.
안 들리면 그냥 둬요. 제가 나, 다 들고 갈 테니까 나머지.
아휴.
끝.
가요?
뭘 두고 가야 되지?
저희.
Flint, twig 이런 거 두고 가면 되나?
아니요, 그것도 가져가서 집에다 넣어놔요.
네, 알겠습니다.
이거 먹, 먹어야겠다. 어?
열한 개, 이거 나머지.
어, 죽겠다. 집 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딸새야 같이 가.
아야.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맞아요? 여기 맞죠?
<coughs> 죽지 말고 가요.
음, 일로 쭉 내려가야 돼.
여러분, 그리고 곧 겨울입니다.
아휴.
소 좀 잡았어? 로보가? 소?
소 아직, 아직 안 잡음.
뭐 이상한 소리 나.
저희 집 개예요.
뭔 소리야, 이거?
아, 개?
아, 너네 집 개야? 리얼 개였네?
<laughs>
<coughs> 어.
전투적인데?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 거.
헐.
사람 말해. 뭐라는 거야. 뭐?
뭔가 불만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너네 집 개였어?
응.
아, 난 게임에서 괴물 나온 줄 알고.
<laughs>
<laughs>
헐, 뭔가 불만이 있는 것 같아. 계속 끄득거린다.
관심 안 준다고.
감동이네.
응, 관종기.
그거 해줘. 된장 발라버리겠다.
봄이 된장 발레, 된장 발레, 된장.
이거 밥 하나씩 먹어.
된장 발라야지, 된장.
<laughs> 알아듣는 것 같아.
<laughs> 말 안 들으면 된장 발라야지. 된장. 알았어.
봄이 내년에 된장 담글 때 같이 담글게.
봄이야, 담궈. <laughs> 봄이 담궈.
헐, 완전 특이하다, 걔.
아니,
아, 모르는 사람 소리 들려서 그런 건가?
아니에요. 그냥 저, 제, 불만이 많은 거, 그냥.
많이 많구만.
봄이 내내 김치 담가라.
우리 집게랑 소통하게 해볼까요? 우리 집게도 한 으르릉 하는데.
아, 진짜요?
헐.
네.
아유, 얘는, 어휴, 성격도 더럽고, 어휴.
아, 돼지킹이 여기 있었구나. 어, 내가 몇 개 바꿔가야지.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그냥 다 가지고 있을걸.
개들은 신기하다.
<clears throat>
Oh my god!
이거 뭐지?
나도 이제 좀, 뭐 좀 만들어야겠다.
아! 아야.
돌 집어넣은 거 다시 꺼내서.
겨울이다.
겨울이다.
여러분, 겨울이 왔습니다.
겨울에 추우니까 뭐 차려 입어야 될 텐데.
그거보다 써멀 스톤을 만드는 게 낫지. 써멀 스톤들 만드세요, 여러분. 서바이벌 탭의 제일 아래쪽에 둥그런 거.
보온돌? 서바이벌 텐데.
네, 보온돌.
아휴, 얘 정말.
토치, 파이어 피트.
시, 싫어하는 말 하는 거 다 알아듣는 것 같아. 으르렁거리는 게.
그냥 내가 불만인겨. 맞아, 아니야, 봄이.
봄이 남자야, 여자야?
형!
응?
여자애, 여자.
함군형.
응.
그냥 고- 곡괭이 있어요?
그냥 곡괭이? 아니, 지금 하나도 없어.
그럼 제가 그냥 만들어서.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바빠 빠바빠빠.
빠바바빠바.
오, 삼 층 거미집이 두 개나 있네, 여기. 대박이네요. <laughs> 세 개나 있네.
어, 뭐야, 어, 팽, 팽, 어, 어.
봄이 된장 좋아해?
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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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펭귄.
펭귄.
이거 뭐야, 내려놓으면 되나?
어느 거 써멀 스톤 불 근처에서 구우면 돼. 네가 불 근처에 있어도 되고, 들고 내려놔도 되고.
얍,
띠로리리.
얍,
덫, 덫에 못 잡나?
저쪽에 있는 거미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봄이 남자였으면은 겁줄 때 딱 좋은 거 있는데. 아쉽다.
야, 야.
아유,
어, 달궈지고 있어. 좋아.
안 잡아지네.
<gasps> 미쳤다, 여기 대박이다.
왜요?
왕거미집, 삼 단 거미집이 지금 다섯 개나 있어, 여기.
아무것도 없네.
아, 이게 겨울이 되니까 온도, 날이 추우니까 이렇게 된 거구나.
추워요.
있었네.
와, 기본 체력이 그냥 줄어든 상태네? <gasps> 헐.
얼수.
이거 무슨 군대도 아니고.
아휴.
지푸라기 옷이라도 필요할 것 같은데?
그거 말고 써멀 스톤을 잘 구워서 댕기면 편해요.
써멀 스톤을 만들어서 구워서 다니면.
네.
<clears throat> 여기 굽고 있어.
그거 실제로 저기 몽골에서 쓰는 거잖아.
아, 진짜요?
음. 돌, 돌을 음식할 때 넣어가지고
오.
찌어가지고
이, 됐다.
그걸로 막 마사지 한대.
아, 그런 거 봤던 것 같아요.
추워서.
어디 티비에서.
음, 추워가지고.
흠.
대박. 게임에서도 그러고.
노란 거미 너무 많다.
어. 못 만들래. 배고프다. 또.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요?
Pick up thermal stone. 어, 이거 아까 로복이가 만든 건가 보다.
음, 그게 그거임.
이걸 들고 있으면 돼?
헛! 에헤이.
그럼 따뜻해져요.
바닥에 내려놔? 어.
이거 내려놓고 근처에 있어도 따뜻해지나?
됐다.
음, 음, 들고 있어야지 열기가 전달돼.
아.
들고 있어야 되죠. 형, 형.
네?
형이 이거를 입어.
아, 너무 많은데?
됐다.
형, 자, 이거 형이 입어.
뭔데, 이게?
그거 패딩 입어봐.
응.
<laughs>
<laughs>
이쁘지?
개귀엽다, 이거. <laughs>
어, 용과 나왔어. 개대박.
삼십오.
아, 너무 많아.
형, 똥 좀 캐와요, 똥.
똥이야? 똥 캐, 똥 두 개밖에 없어, 근데.
대충 옥수수 넣어볼까? 옥수수 자체가 좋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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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마 남았지? 삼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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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베리.
하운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지금?
됐다. 어, 됐다.
잘못 들었나?
뭐야? 아, 이거 거름으로 줘야겠다.
오, 어두워진다.
촤, 촤.
이십사. 어, 이거 하나 먹겠습니다. 진짜 현실에서 미트볼 먹고 싶다.
으아, 다 잡았다. 네, 저 집 뽀개고 간다, 내가.
저도 뭐 하나 먹고 싶어요.
여기 세 번째, 세 번째. 어. 그러니까 왼쪽에서 두 번째 거, 거기에 무조건 음식 넣어놓을게.
룰룰룰룰룰. 미트볼 먹고 싶다.
아휴.
넌 안 먹을 것처럼 그러지 마. 너 미트볼 나, 나중에 너 오면은 미트볼 우리 먹는데 너 안 준다.
뭐, 뭐요?
저거 호박 구운 것도 먹어.
아, 배고픔 조금밖에 안 차서 아휴 거린 건데.
아, 너무 많아.
아, 아 그랬어?
네.
음, 역시 그렇구만.
네 마리. 일, 이, 삼, 사.
미트볼, 누가 싫어해요, 미트볼을?
<laughs>
<laughs>
나 미트볼 제대로 된 거 먹어본 적 없는데. 삼 분 카레, 삼 분 카레처럼 있는 거 그런 게 있는 거 한 거 먹어봤어.
그거 맛있긴 하던데.
그것도 맛있고 진짜 진짜 막 이렇게 크게 뭉쳐주는 거 있어.
음, 나 근데 그거 맛있는데? 크게 뭉쳐요?
진짜 크게 크게 주는 거. 그 나름 미트볼 전문점 그런 데서
크게.
음흠.
좀 맛있어. 그러면 막 비싼 거 말고
귀찮아. 대충 하자.
시구워 먹어야지.
네가 나 잠시 동안만 멈출래. 우, 우, 우.
달새님, 아침에 집에 있는 몬스터 고기 들고 아까 돼지킹 있는 데로 올 수 있어요?
네? 몬스터 고기?
음.
몬스터 라자냐 그런 거.
그냥 몬스터 고기 없어요?
그거 아까 하나 넣어놨을 텐데.
그거 썩었을걸?
아, 진짜요? 썩었, 썩었대요.
하운드 투스 있어. 나 하운드 투스 주웠는데 아까 그거는 쓸모없나?
이빨 이거 덧 만드는 데 써요.
그거는 딱히? 네, 당장은 필요 없을 거예요.
아,
나중에 뭐 이제 만들 때 뭐 그때 필요.
아, 그거 제가 먹었대요.
라자냐? 그거 먹으면 안 된다니까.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고깃덩이? 아, 뭐야. 내가, 나 어쩐지 기억 안 나.
그거 괴물고기야, 괴물고기.
먹은 거 기억이 안 나요.
서멀 스톤.
그래, 그냥 고깃덩이. 이 사람들이. 어?
어,
달자 일로 와.
왜요?
그건 어떻게 만들?
아니다, 너 여기서 살림 좀 해라.
네.
이거 봐봐.
어, 하운드 온다. 진짜 온다. 하운드 온다. 여러분 하운드 와요.
아, 그래요? 뭐, 뭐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 이거, 잠깐만. 이거 똥 주워봐.
호이.
똥 줍고, 여기 밭에다가 거름 좀 주고, 그런 식으로 해봐.
호이. 호이.
아이.
와, 날이 밝았다. 일하러 가야지. 오늘은 많은 양의 똥을 퍼올 수 있을까?
<laughs> 뭔가 저렇게 얘기하니까 검정 고무신 똥포 아저씨 같다.
<clears throat> 하운드 오니까 조심해.
리로리리.
어디서 오는데요?
똥 퍼!
어디선가 올 거야.
아무 데서나.
사방에서 와.
똥 퍼!
나는 돼지집 근처에 있어서 일단 안전할 듯.
<clears throat> 기어 아직 못 구했죠?
다른 분들이 걱정이네.
우와.
기어 찾으러 가야겠다. 왔다, 하운드 왔다.
얘가, 어여여여여여.
어, 왔다, 왔다, 왔다.
얘네 근처에서 돌아.
어메메메메메.